퇴직금 일생에 한 번 받을 수 있는 목돈인데 앞으로 이걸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2026년부터 시작되는 퇴직금 제도 개편되는데요. 당신의 노후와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금부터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퇴직금 제도 뭐가 바뀌나요? 기존에 퇴직하면 한 번에 목돈 수령이 가능했지만 개편하고부터는 퇴직 시 바로 지급을 하지 않고 연금으로 전환해서 분할 수령됩니다. 퇴사 후 창업 및 전세자금, 학자금 등 즉시 자금 사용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바꾸려는 걸까요? 아무래도 노인 빈곤 문제로 인해 퇴직금을 한 번에 다 주는 방식이 아닌 노후에 연금처럼 쪼개서 주는 방식으로 바꾸면 더 오랫동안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국민연금 고갈 이슈도 있기 때문에 정부의 재정 부담을 줄이고 개인의 노후 대비도 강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런데도 국민들 사이에선 불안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국민연금도 나중에 못 받는데 퇴직연금도 받을 수 있나? 이런 걱정이죠. 그리고 또 하나, 기존엔 퇴직하면서 목돈을 한 번에 받았잖아요. 그걸로 창업하거나 전세자금 마련도 했는데 이제 그게 연금처럼 나눠서 들어오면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결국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이 적어진 느낌이라 실질 소득이 줄었다고 느껴지는 거죠. 그럼 이 퇴직연금 개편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정부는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300인인 이상 대기업부터 적용하고 점점 소규모 사업장까지 확대할 계획이에요. 6월 기준으로 고용노동부는 아직 구체적인 시행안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장 내년에 바뀌는 건 아니지만 미리 알고 대비해두는 게 필요하겠죠. 정리하면 퇴직금은 앞으로 연금처럼 분할 지급될 수 있습니다. 한때 퇴사하면 목돈 생긴다는 말도 옛말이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은 이번 제도 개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